사랑하는 오픈도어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말씀과 기도가 있는 저녁 이 시간 함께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봄을 뛰어넘어 여름이 성큼 다가온 것을 느끼게 되는 오늘 한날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책 한 권을 읽게 되었는데요. 그 책 제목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것은 한국과 미국의 크리스찬들 또 목회자들에게 존경받는 존 파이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가장 최근에 쓰신 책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벌어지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떤 자세로 이것을 받아들이고 대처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책으로 쓰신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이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는 분명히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우리 목사님께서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가능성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발판이 되어주시는, 우리의 발을 받쳐주시는 반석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망을 갖는 목적은 미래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망을 경험하는 것은 바로 현재 가운데 경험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의 경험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의 능력이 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깨달아야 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뜻을 존 파이퍼 목사님은 여섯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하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죄의 영적인 추악함과 끔찍한 도덕적 현실을 분명하게 그림처럼 보여주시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특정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함을 분명하게 증거해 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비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할 하나님의 사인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 그리스도의 무한한 가치의 삶을 재정비하라는 하나님의 신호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위험 속에서도 선을 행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고요. 여섯 번째로는 선교적인 진전이 분명히 있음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책, 또 다시 한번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 우리 크리스천들이 가져야 될 분명한 삶의 자세를 깨닫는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눌 말씀의 본문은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라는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곳에 살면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태도는 하나님의 명령과 법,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히 하나님 중심의 삶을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가나안 땅에 복에 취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그 모든 가나안의 삶은 복이 아니라 저주요 하나님의 심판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 백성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에게도 적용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이 편해지고 풍족해질 때, 또 성공할 때, 배부를 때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이 여기에 있고요. 또 우리의 나태함과 교만함이 여기에 이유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그들이 짓지 않은 집에서 살고 또 하나님의 축복으로 번성함과 또 풍성한 삶을 분명히 누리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우울을 범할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고 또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금이 증식되고 소유가 풍부하게 될 때에, 여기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 번성, 증식, 풍부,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꿈꾸는 가장 축복의 삶이 아닌가요? 이렇게 될 때 그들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두 가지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이 모든 것들이 자기의 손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얻은 것으로 오해하고 착각할 때 그들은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내 주셨습니까? 종되었던 애굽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강한 손과 편 팔로 그들을 구원해 내 주셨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그들이 통과케 하셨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는데 이 광야는 광대하고 위험이 많은 곳입니다. 불뱀과 전갈이 가득한 곳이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이라고 오늘 본문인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 한 모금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셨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모든 불뱀과 전갈의 위험 가운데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들의 배고픔을 위해서 매일 하늘의 양식 만나를 먹게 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고 그들을 시험하셔서 마침내 그들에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하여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광야 학교를 통과케 하시는 것이죠. 그 광야를 통해서 그들을 낮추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삶을 훈련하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그들은 그 복이 진정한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짓지 않은 집으로, 집에 살게 하셨고요. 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주셔서 그곳에서 번성하고 증식하고 풍부한 삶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언약하신 대로, 맹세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로 알 때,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 때 결코 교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교만은 곧 멸망입니다. 교만해지는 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징계하시는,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채찍이 있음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중요한 이유는 가나안 족속의 우상에 오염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가나안 땅은 일곱 족속, 가나안의 그 모든 우상들로 풍부한 그 땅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성적인 음란함이 있습니다. 영적인 음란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 가나안 땅의 문화에 오염되어져서 하나님을 배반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고 그들을, 그들에게 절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무서운 말씀으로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왜 망했습니까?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 거짓 신들을 섬기는 그 우상 숭배의 죄 때문에 가나안 족속들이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멸망시키신 그 민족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상을 숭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또 하나님 중심의 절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세요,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잊지 말라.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라 멸망의 백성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되셨고 믿게 하셨고 또 그 은혜 가운데 오늘 여기까지 살게 하신 하나님의 생명의 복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모든 위험으로부터 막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에도 주인이 되어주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모델로 하는 천국, 구원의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결코 당신이 하신 말씀을 변개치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해달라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맡겨드리는 이 저녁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게 주옵소서. 하나님을 잊지 않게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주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세상의 모든 문화들, 세상의 음란함과 또 세상의 교만함들, 세속적인 물질주의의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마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삶이 되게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픈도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시고 지켜주시고 하루속히 이 모든 것들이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일상으로 돌아오는 회복의 역사가 있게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지금 이 저녁 시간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 주셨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고 건강을 지켜주셨으며 사랑하는 가족과 믿음의 공동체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은혜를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잊어버리는 죄를 범치 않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배부를 때, 잘 될 때, 번성할 때, 성공했을 때 교만하기 쉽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세속에 물들지 않게 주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함을 유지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 가운데도 믿음 지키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오픈도어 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정가정 또 하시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함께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이 모든 코로나 사태가 끝나게 하여 주셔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모든 사람들에게 더 잘 나누고 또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